안녕하세요. 배당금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며 매월 들어오는 월급으로 SCHD를 모아가고 있는 슈드 수집가입니다. 저는 미국 배당 ETF인 SCHD에 투자하여 배당금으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약 5년 후인 2030년까지 절약과 투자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이 목표였는데요. 그때까지 제가 모으고자 하는 SCHD의 목표 수량은 1만 주입니다. 그럼 앞으로 5년 동안 SCHD를 1만 주 모은다면 배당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SCHD 1만 주로 경제적 자유가 가능할까요? 한번 계산해 봅시다. 현재 SCHD의 한 주당 배당금은 약 1.03달러입니다. 올해 3분기까지의 지급된 배당금과 작년 동일 기간의 배당금을 비교해보면 배당금이 약 5.4% 성장했는데요. 올해 4분기 배당금이 동결된다고 해도 최소한 작년 대비 약 5% 정도의 배당 성장률은 보장될 겁니다. 아주 보수적으로 SCHD의 향후 배당 성장률을 5%로 가정하고 SCHD가 향후 5년간 5%의 배당 성장률로 매년 배당금이 성장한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그 5년 동안 SCHD를 1만 주 모았을 때 과연 배당금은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은퇴하기에 충분한 금액일까요? 먼저 현재 SCHD의 배당금인 1.03달러가 5%의 배당 성장률로 5년간 성장한다고 했을 때 SCHD 한 주당 배당금은 1.31달러가 되고 배당소득세를 뗀 세후 배당금은 1.11달러가 됩니다. 환율을 1,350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5년 뒤에는 SCHD 한 주당 세후 1,498원의 배당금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SCHD 1만 주를 가지고 있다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연 배당금으로 1,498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월로 환산하면 매월 약 125만 원의 배당금을 받는 꼴이 되는 것이죠. 이 125만 원은 5년 후 첫 해에 받는 금액이며 이 금액은 매년 배당 성장을 함에 따라 점점 늘어나게 될 겁니다. 하지만 125만 원으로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다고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많이 부족한 금액이죠. 이때는 몇 년 더 일을 해서 배당주를 더 모으는 방법이나 바리스타 파이어족으로 생활하며 반나절 정도 알바를 하며 생활비를 벌며 배당금이 성장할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저도 5년 뒤엔 완전한 파이어족이 아닌 바리스타 파이어족으로 생활하면서 느슨하게 일을 하거나 아니면 현 직장을 조금 더 다니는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일을 계속하게 되더라도 125만원의 배당금이 매월 들어온다면 현재보다 생활의 질이 좋아질 테니 일하는 재미도 지금보다는 더 생길 것 같고요. 아예 일을 하지 않는 것보다 약간의 일을 하는 것은 생활에 활력도 줄 수 있고 일을 하면 직장에서 받을 수 있는 건강보험 혜택 등 여러 이점이 있으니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보려 합니다. 앞으로 저는 이 채널을 통해 꾸준히 근로소득으로 SCHD를 모아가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최고의 투자란 본인에게 맞는 투자를 선택하고 그 투자를 포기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이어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것이 성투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자신에게 맞는 투자로 성투하시길 바라며 저의 투자 이야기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